안녕하십니까. 할 수 있다 과학의 기초. 오늘은 과학탐구 방법 중에서 귀납법에 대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학탐구 방법은요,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여기서 기초 강의이기 때문에 다루는 강의는 이제 내용은 귀납법, 연역법, 그 다음에 가설연역법, 요거 세 가지로 좀 한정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귀납법이란 건요, 어, 관찰되는 여러 사례들을 통해 가지고 좀 뭐랄까 일관된 규칙성을 찾아서 법칙을 만드는 방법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요, 어, 귀납법 또는 귀납 논증이라고 하는데요. 귀납 논증의 틀은 이렇습니다. 자, 어떤 사례를 보고 그 결과물을 이제 진술을 하는 겁니다. 엑스 원은 파이다. 그래서 파이가 결과가 되고요. 어떤 것들을 관찰했던 것들이 엑스 원, 그 다음에 또 관찰했던 게 엑스 투, 또 관찰했던 게 엑스 쓰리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러한 사례들을 모두 다 관찰을 해보니까 공통적으로 파이라는 결론을 이제 얻었다는 겁니다. 그 예가요, 지금 뭐 이천십육 년 일월 일일에 동쪽에서 해가 떴다. 그 다음에 또 다음날 일월 이일 날 이제 관찰해 봤더니 또 동쪽에서 해가 떴다. 일월 삼일 날 이제 동쪽에서 또 해가 떴다. 이게 쭉쭉쭉 일어나니까 한 뭐 백 일, 이백 일 정도 관찰을 해보니까 따라서 이제 모든 것은 파이다. 그래서 해는 매일 동쪽에서 뜬다 라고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의 관찰들이 이제 뭐 백 번, 이백 번 모여가지고 아, 아, 이거는 이런 경향성을 가지는 것 같아 라고 결론을 내리는 겁니다. 그래서 해는 매일 동쪽에서 뜬다라고 어떻게 결론을 내린 겁니다. 결론을. 자, 이런 것들을 귀납 논증이라고 하고요. 그러면 귀납법의 장점은 이렇습니다. 집단의 일부만 조사하고 그 집단의 대략적인 성질을 추론이 가능합니다. 어, 일월 일일, 일월 이일, 일월 삼일부터 해가지고 한 백 일 정도 관찰을 해봤더니 매일매일 해는 동쪽에서 뜬다 라고 이제 결론을 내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연역법의 기반이 되는 참인 명제를 공급해준다 라는 건데요. 이제 연역법은요, 어떠한 대전제로부터 결론을 이끌어내는 건데 그 대전제가요, 이제 뭐 한정되고요, 어떠한 특정한 진리에서부터 출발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보통의 과학에서는요, 이제 대전제, 참인 대전제를 찾는 게, 것들이 힘들기 때문에 이런 경험을 통해서 이제 추론을 하는 귀납법을 통해서요, 이런 연역법의 기반이 되는 명제들을 이제 만들어내는 것, 것들입니다.
그래서 귀납법은요, 엄밀하게 증명을 할 수는 없지만은, 그래서 연역 추론을 엄밀하게 할 수 없어도 어느 정도 사용 가능한 명제 이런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그래서 연구하는 게 조금은 어떻게 보면 심플합니다. 그냥 관찰만 여러 번 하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문제는요, 귀납의 단점이 매우 많다라는 겁니다. 어, 같은 귀납 논증의 결과물이라도, 같은 결과물이라도 그 과정이 설득력이 높을 수도 있고 낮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요, 그 사례수가 어떤 것들은 백 번 했고 어떤 것들은 이백 번 했고 어떤 것들은 장인 정신을 발휘해 갖고 십만 번을 했다면요, 어떤 걸 믿으시겠습니까? 당연히 십만 번 한 결과물을 더 신뢰하겠죠. 그 다음에요, 반례수 이런 것들이 이제 관찰을 하다가 보니까 반례가 하나씩 하나씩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그 반례수가 많아지면요, 이 이론이 합리적이라고 이제 합리적인 결론을 이끌어낸다라고 얘기할 수 없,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점점 아, 모든 이제 모든 어떤 것들은 이러한 경향성을 가진다 라는 거에서 뭐 대다수의 어떤 것들은 이런 경향성을 가진다 에서 또 반례가 또 늘어나면 일부 어떤 것들은 이러한 경향성을 가진다 해서, 해서 점점 귀납의 정도가 작아지는 그런 이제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반화의 용이성 이런 것들은요, 그겁니다. 이게 합리적인 귀납 추론인지 이런 것들에 대한 문제거든요. 예를 들어 이런 것들입니다. 어, 잘생긴 남자는 돈이 많다 라는 이런 것들은 잘생겼, 잘생겼다라는 기준이나 이런 것들이 매우 모호하기 때문에 일반화를 시키기가 매우 힘들어집니다. 귀납은 이런 것들이 단, 이제 단점인데, 이제 엄밀하지 못한 추론 과정에서 오는 단점들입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요, 단 하나의 반례로도 엄밀하게 하려면요, 단 하나의 반례라도 논증 자체가 무너지게 됩니다. 백조는 희다라는 명제를 귀납법으로 만들었는데, 그러면은 그것을 반증하기 위해서는 흰색이 아닌 노란색이든 빨간색이든 검은색 백조를 찾으면은 이 명제가 틀렸다는 것을 백 퍼센트 증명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가장 큰 문제는요, 모든 사례를 조사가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그 말은 백 퍼센트 이 귀납법을 통해서 이제 흠집이 없는, 흠이 없는 완전한 명제를 만들어낼 수 없다라는 겁니다.
어, 뭐 백조를 내가 백만 마리를 조사를 했더니 모두 다 흰색이더라. 그래도 백만 마리나 이제 조사를 했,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지구상에 있는 모든 백조들을 내가 다 조사할 수 없기 때문에 어, 귀납법은 엄밀하게 정의를 하자면은 그런 상황에 대해서 백만 번을 이제 조사를 했지만은 전 세계에 있는 백조를 다 조사하지 못했다라고 하면은 이 귀납적 결론은 백 퍼센트 참이라고 얘기할 수 없다라는 것들입니다. 자, 이러한 이제 논증에서의 단점이 있지만 귀납법은 우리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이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귀납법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어느 정도의 어, 잠재, 잠정적인 결론을 만들어내고 그 결론을 이제 뭔가 실험이나 관찰, 추가적인 관찰을 통해서 더 엄밀하게 증명하는 것들이 이제 뒤에서 배울 가설 연역법을 통해서 발전되게 됩니다. 자, 오늘은 귀납법에 대해서 공부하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